안녕하세요. 뚠아뚠우의 일상의 뚜나, 뚜나예요. 오늘도 밖에서 놀아볼게요. 따라와. 오늘은 밖에서 무엇을 할 거냐? 일단 오늘의 일상을 설명해 볼게요. 저희가 편집과 자막을 할 줄 알아가지고 이제 음, 레일바이크인가 뭔가 레일바이크를 타러 가거든요.
가는 것까지는 생략을 할 거예요.
그래서 네, 그래가지고 좀 오늘은 노는 거 많이 찍고 레일바이크 타는 거 생략하고 레일바이크 앞에서 차 한 다음에 레일바이크 타고 또 오는 거 생략해가지고 할 거예요.
네.
중간에 끊을 거예요. 레일바이크는 이 편이에요.
네.
아시죠?
먼저 차에 가서, 아니구나. 아니다, 그냥.
오늘 아침을 먼저 먹어야 해요.
맞아요.
아침 안 먹었어요. 배고파.
아침 먹는 것까지는 생략을 할까요?
네.
네. 지금 끊을게요. 차! 안녕하세요. 다시 돌아왔습니다. 그런데 레일바이크 가는, 레일바이크까지 가는 거는 이 편이잖아요.
밥을 다 먹었어요. 생각할 거야.
그래가지고 이 편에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, 안녕!
안녕.